예, 전국의 25,000 탈민동포 여러분들 안녕 못하시죠? 예, 저도 그렇습니다. 노잼 망게임입니다. 초기화 직후에 많은 hotfix와 잠수함 패치들이 오고 가는 와중에 타르코프 TV 방송도 기습적으로 해가지고 뒤통수를 세게 맞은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모두 정리해드리지 못하고 있지만은 몇 개만 찝어서 오늘 방송 전에 알려드리고 타르코프 TV는 후속 녹음으로 처리하려고 대본을 쓰다가 방금 앞통수를 세게 맞았습니다. 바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르코프 레카를 2년 가까이 해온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덕분에 계속할 수 있었습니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번 영상에서 우려하던 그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카파 컨테이너 퀘스트 레벨 제한이 71렙이다. 자, 이게 근데 앞으로 유지가 될지 앞으로 패치가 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보시면은 일단 여기 영상에도 나오지만 그 외에 필요한 아이템들이 좀 많이 늘었어요. 먼저 보이는 게 보이면 이베이션의 armband, 이거는 뭐 제가 사진으로 본 거고 있는지 못 봤던 거고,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렉콜라는 제가 몇 개를 먹은 거 봐서는 금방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로드 플리샤인가? 플러샤인가? 여하튼 플러샤는 카운터 스트라이크 프로 이름인데 여하튼 로드 플러샤라는 아이템도 새로 나온 건데 전 한 번도 못 봤고요. 그 다음 밑에 보시면 WZ 지갑 또 못 봤습니다. 그리고 밑에 랜드마크 쥐약은 저도 사진으로만 본 거라 실제 못 봤습니다. 이것도 꽤 귀한 아이템으로 보이고요. 뭐 이것저것 이런 것들이 리스트에 일단 나온 것만 봐도 이번 시즌 꽤 모아야 되는 아이템이 한 1.5배 늘었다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레벨 제한도 있고요. 그래서 대체 이 레벨 제한 71이 의미하는 게 뭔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제가 아까 그냥 농담 삼아서 했던 말인데 이게 그 뭐 야민정음이라 하죠. 꺽이야 꺽. 그냥 니키타가 잘 먹고 갑니다. 꺽 이런 거로 71 정했나 뭐 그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농담이고요 사실 이거는. 이 71렙이라는 게 얼마나 미친 숫자인지 좀 이해를 해보시려면 이게 이제 저번 시즌에 레벨 44까지 찍는데 필요한 경험치량이 얼마냐면 260만 정도가 됩니다. 이번 시즌 찍는데 얼마가 드냐면 320만, 317만이 들어요. 317만 경험치가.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약 한 22%가 늘어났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단순 계산은 안 되는데 만약에 이 기록 그대로 70레벨까지 간다라고 생각해보면 70레벨이 필요한 경험치가 2300, 뭐 한 200만이라 쳐봅시다. 곱하기 1.22를 하면 2830만 경험치가 필요해요. 2830만. 일반 플레이어들은 현재로서 이제 카파 컨테이너를 못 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제가 기억하기로는 원래 만렙이 70렙으로 알고 있고요. 지금 리스트에 나온 것도 70렙에서 끝나죠. 저번 시즌 랭킹 1위가 스트리머 아마 제가 알기로 랜드마크인데 랜드마크가 유일하게 71레벨 찍은 걸로 나오고 있을 겁니다. 뭘로 따져봐도 시간상으로는 웬만한 전업 스트리머들도 평균 60레벨 도달하기가 사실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이번 시즌 내에 카파 컨테이너를 따는 거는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게 우선은 좋다고 보고요. 이후로 레벨 제한을 뭐 50 정도로 내려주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좀 저는 해봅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일단 지금까지 오피셜이 아니다라고 제가 애써 외면해오던 그 사실이 사실로 밝혀져가지고 조금 굉장히 우려스러운 상황이고요.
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얘들이 지금 중간 단계 컨텐츠를 만들 여력이 안 되니까 그냥 기존에 있던 거 재탕, 삼탕 뭐 사고를 해가지고 시간을 늘리는 데만 좀 급급한 것 같은데요. 카파 컨테이너도 그거 다음 컨테이너를 준비는 해놨다고 얘기를 항상 했는데 어떻게 따게 할 건지 계획이 없으니까 무지성으로 그냥 레벨 제한을 걸어둔 걸로 보입니다. 지금 뭐 레딧을 좀 보시면 이게 이제 이 영상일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처음 저도 이거를 보고 아 이거 구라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걸 지금 아마 걔도 본 것 같아요. 스트리머도 보시면 이 영상이 똑같을 거거든요. 보시면 여기 맨 밑에 44 이걸 본 거예요. 이 영상을 이제 레딧에 보고 여론이 사실 좀 굉장히 논란이 있습니다. 밑에 쭉 보시면 나오겠지만은 대부분 못 믿겠다, 조작 아니냐, suspicious하다, 의심스럽다, 뭐 이런 반응이에요. 그러니까 안 좋다는 거예요, 여론이. 방송 아까 그 제가 스크린샷도 보여드렸지만 스크린샷에 보이는 페스틸리 표정 보세요. 여러분들 뭐 제가 따로 언급 안 하더라도 이 사람이 타르코프에 대해서 어떤 스탠스, 어떤 그 발언을 해왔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줘요. 바로 그냥 탈모 와버리잖아요, 지금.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이번 시즌은 그냥 천천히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는 거를 목표로 하기로 했습니다. 아, 생각을 좀 바꿔야 될 타임이 됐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냥 저기 뭐 그 중국에서 벌어지고 있던 그 당평 운동처럼 들어놓고 천천히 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다른 분들은 뭐 레벨 71을 찍어보려고 노력을 하실 것 같긴 한데 이걸 만약에 딴다고 쳐도 말이죠, 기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딴다고 해가지고 뭐 그래 대단하다, 근데 너 게임 참 많이 했네, 뭐 이런 겜창 인증이기만 할 뿐이고, 시간적으로 봤을 때는 아무리 빨리 따도 올해 말은 돼야 스트리머 중에 누군가가 71레벨을 도달할 텐데 그때는 이미 세기말 정도라 카파컨으로 뭐 파밍을 갈 수 없으니까 빨리 가봐야 이득이 없어졌어요. 저나 뭐 여러분들이나 카파컨 따는 이유가 제일 큰 게 파밍이 편해진다 뭐 이런 점인데 그걸로 이득을 못 볼 상황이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카파컨 소식은 다음에 뭐 경험치량이 줄거나 레벨 제한이 바뀌면 또 나오면 그때 한번 다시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굉장히 반응이 뜨겁죠, 여러분들. 네, 알고 있습니다. 다 아는데 어쩔 수 없어요. 자, 그 다음은 제가 바쁘고 영상을 만들고 뭐 하는 와중에 어찌 어찌 해서 레벨 20을 찍었습니다. 드디어. 레벨 20 정도를 찍었고 꽤 힘들었다 싶긴 한데요. 시간은 대략 한 30시간 정도? 아니 30에서 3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어쨌든 찍었습니다. 찍고 플리 마켓 입장이 되는 걸 보여드리고 있고요. 뭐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를 다시 되돌아보면은 우선은 저번 영상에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지금 타르코프의 task 동선이 고질적인 문제가 좀 있습니다. 뭐 지금 task 들어가 보시면은 뭐 이거를 못 깬다 어쩐다 하는 task들이 되게 많으실 건데 특히 뭐 지금 깬 것 중에는 이제 제가 스키어의 USB 플래시 드라이버라든가 아니면 상인마다 하나 정도씩 있는 그런 그 못 지나간다 하는 퀘스트들이 하나 정도씩 있을 건데 그거를 안 깨도 저번 시즌에 레벨 10을 찍고 플리 마켓 쓸 수 있으니까 게임이 급작스럽게 쉬워졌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 레벨 제한이 20이 돼가지고 레벨 20까지 가는 데까지 task가 정돈이 안 돼 있으니까 그걸 꾸역꾸역 진행을 하게 돼 있단 말입니다. 특히나 열쇠 문제 있을 것이고 이거는 저번 자료 화면에서 제가 보여드릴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번 시즌 열쇠 파밍을 아예 안 하고 퀘스트에 필요한 열쇠들은 그냥 죄다 다른 사람이 열어두고 간 거 늦게 들어가서 깨는 식으로 밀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방법 말고는 현재 답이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열쇠 하나 노리고 자켓 파밍 겁나 하시다가는 시간만 손해보고 사실 잘 안 나오고 경쟁이 너무 심해요. 지금 그냥 남들이 열어둔 거 들어가세요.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있었던 타르코프 TV에서도 같은 이야기가 되게 많이 나왔는데 열쇠 파밍 어렵다 뭐 해달라 이런 요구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서 교환템이나 미니 퀘스트로 열쇠를 주게끔 만들 생각은 있는 것 같은데 당장은 답이 없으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몰래온 손님 메타로 퀘스트를 미시길 바랍니다. 이 외에도 지금 현재 플리 마켓 없으면 방탄복을 못 사잖아요. 그래가지고 방탄복을 못 사니까 많은 분들이 맨몸으로 다니시거나 파카만 입고 다니시는 분들 많던데, 이번 시즌 최고급 티어 탄이 상점에서 많이 사라진 상황이라 레벨 높은 사람들 지금 보시면 레벨 뭐 30, 40 정도일 건데 그 정도만 돼도 예전처럼이면 뭐 BS탄이라든가 이골릭이라든가 이런 고관통탄 들고 다녔을 건데 이번 시즌 안 들고 다닙니다. BT, BP 이런 거 들고 다니는데요. 관통력이 낮은 탄들은 보통 데미지가 되게 높습니다. BT 뭐 네, 지금 BS도 좀 추천하는데 BT, BP 지금 이런 거 지금 들고 다닐 텐데 이런 거 데미지가 좀 센 편입니다. 관통력이 낮은 애들은 데미지가 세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 방탄복 하나도 안 입고 다니면 그냥 골로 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탄복을 꼭 3클래스나 4클래스 정도는 꼭 입고 다니셔야 되는데 플리 마켓 없으니까 이거 못 입는단 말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 scav를 저번 시즌보다는 시즌 초반에 되게 자주 돌려가지고 입고 온, 뭐 지금은 안 입고 있지만 입고 나온 3클래스 키라사라든가 아니면 4클래스 뭐 6B13인가 그 초록색 갑옷이라든가 아니면은 교복 있죠. 4클래스 교복 같은 거 나오면은 꼬박꼬박 찾아서 입었습니다. 예, scav가 가져 나온 무기도 쓰려면 쓰겠는데 이번 시즌 scav가 무기 들고 나오는 거 내구력이 너무 달아있어서 못 쓰겠고 웬만하면은 방탄복은 챙기면서 게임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오늘 좀 이야기가 길었는데, 12.11 버전 세세한 패치 내역들이 슬슬 나오고 있는데, 초반에 최우선 목표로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scav junk box, 예, scav junk box가 원래는 테라피스트 2레벨에 200만 루블에 올라와 있었던 게 지금은 잠수함 패치로 테라피스트 1레벨에 110만 루블에 팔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바로 샀어요. 여러분들 이거 꼭 바로 사셔야 됩니다. 이게 무조건 초반에 사셔야 되는 게 지금 칸도 부족하기도 하고 플리 마켓 없어가지고 물건 팔기도 어렵고 이래가지고 다 쟁여두고 계실 건데 칸 모자라시는 뭐 스탠다드 이런 거 쓰시는 분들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그리고 딱 이외에 레벨을 먼저 올린 사람들의 정보가 나오고 있는데 위키에도 나오지만 현재 고tier 탄들이 상점에서 많이 사라지거나 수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일단 MP7의 최종탄인 APSX탄, 상인이 이제 APSX탄을 안 팝니다. 원래는 스키어 피스키퍼 레벨 4대에 살 수 있었는데 이거 안 팔고요. 그 다음에 5mm AK탄 중에 이제 최고급 top tier로 쳤던 5.45 BS탄, 원래는 프라포가 팔았는데 이제 안 팝니다. 굉장히 큰일이 났어요. 그래서 5mm AK는 사실상 이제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최고 티어 탄이 BT탄인 상황이 됐고, 이에 맞춰서 지금 플리 마켓 보시면 BT탄 가격이 BS랑 거진 비슷합니다. 500만 루블, 아 500만이 한다 죄송.
500루블씩 하는 상황입니다. 벌써 시즌 중반인 줄 알았어요. 저번 시즌도 거의 BT탄이 시즌 중반에 한 700, 600 이렇게 왔다 갔다 했는데 시즌 지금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BT탄이 가격이 이렇습니다. 앞으로 더 올라갈 겁니다. 지금 파밍이 많이 돼야 될 상황인데 파밍이 많이 안 된다면 지금보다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플리 마켓 인구가 많이 줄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이 정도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M4탄인 8호 A1E 원래는 피스키퍼가 210발씩 팔았는데 현재 120발로 많이 너프가 된 상태고 시즌 초반에 그럴 수도 있는데 상당히 많이 줄어든 상황이라 뭐 파밍을 하시거나 아니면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M4의 최종 티어탄인 M995탄이 이것도 지금 가격이 950루블 정도 돼 있는데 이게 피스키퍼 4레벨에서 사라졌다고 합니다. 현재 상점에서 사라진 상태고 이런 식으로 top tier 탄들이 상점에서 사라지면서 4에서 5클래스 싸움이 저번 시즌보다는 길어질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저번 시즌도 총알 가격이 비싸지면서 4에서 5클래스 싸움이 좀 길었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시즌은 그보다 더 길어집니다. 이런 약간은 중간 티어 싸움을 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원래 플리 마켓 없던 시절에는 원래 이랬습니다. 예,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 같지만은 제가 이런 표현을 했어요. 원시인이 몽둥이로 싸우는 기간이라고, 돌멩이로 싸우는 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기간이 길어질 겁니다. top tier 탄이 확실히 흔하지 않게 바뀌면은 게임이 좀 더 쉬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시즌은 조금 계속해서 길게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카파컨 때문에 힘이 안 나요 사실. 예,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으로 사실 문제가 좀 있다고 한다면은 현재 신규 총기로 막47이 나왔습니다. CMMG 보시면 네, 제가 그렇게 마르고 닳도록 약을 팔던 CMMG가 현재 게임에 등장한 상황이고 현재 동구권 7mm 탄을 쏘는 프로토 연사 AR인데 이게 지금 full modding 시에 최저 반동이 거의 M4급으로 40m로 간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상황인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다가 7mm BP탄 현재 상인점에서 팔아요. BP탄이 판매 너프를 안 먹었습니다. 퍼니셔 파트 5 task를 깨고 나면 프라포 상인이 상인 레벨 3부터 파는데 이번 시즌 중후반부까지는 막47의 시대가 사실 예상이 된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제가 막47 코인 타라고 얘기를 계속 하고 있지? 한번 이번 시즌 저의 예상이 맞는지 한번 보면 재밌을 것 같고요. 네, 저도 지금 바빠가지고 정신이 없던 사이에 타르코프TV 방송을 한다는 공지가 저번 주도 토요일인가에 올라왔었는데요. 이게 서버 다운이다 뭐다 공지가 겁나 뒤섞여 있는 바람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알람을 놓치셨을 겁니다. 우선 네카 공지가 늦었다는 점 상당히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번 타르코프TV에서도 drops를 줬는데 이게 지금 또 신년 선물로 줘야 될 것을 drops로 주는 거 아니냐의 논란부터 시작해가지고 심지어 이거를 니키타가 버튼을 눌러서 뿌리면 우리가 확인 버튼을 직접 눌러서 받아야 되는 식이었거든요. 영상을 그냥 보고만 있었다 해가지고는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 상당히 귀찮았습니다. 이 와중에 중간에 니키타가 버튼을 실수로 두 번을 눌러버려가지고 document 케이스를 줘야 될 drops가 스킵이 된 걸로 보여요.
Okay, drop. Drop, drop. We are два дропа down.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못 받았다는 반응이 좀 보이더라고요.
Two drops. Two drops at the same moment.
여하튼 drops 구성이 상당히 푸짐했지만 원래는 신년 선물로 받아야 될 document 가방과 수류탄 케이스를 준 것이어서 과연 EOD 구매자들에게 이번에 어떤 선물을 주게 될지 궁금해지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I pressed the button twice.
네, 이거 외에도 지금 다양한 재밌는 내용들이 방송에서 있었는데 지금 카파건 소식 때문에 제가 지금 정리가 제대로 안 됐어요. 그래서 타르코프 TV 내용 정리는 지금 방송에서 말씀드리기 어렵고 영상 뒤에 정리를 해가지고 유튜브 영상에 붙일 예정이니까 유튜브 업로드를 기다려주셨으면 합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오늘 급하게 준비한 뉴스 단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노잼망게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